저는 오늘의 말씀을 창세기 1장 1절부터 3절까지만으로 정했어요. 사실 4절까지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돼서 안 될 것 같아갖고 3절까지만 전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창세기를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많은 것이 담겨 있어요. 그 안에. 창세기 특별히 1장은 모든 성경을 비추고 있는 하나님의 구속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게 그냥 창조 기사가 아니고 그 안에 하나님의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오늘 1절부터 3절까지만, 그 이후에도 다 그것들이 성경을 비추고 있는 말씀들이지만은 오늘은 1절부터 3절까지만 여러분들에게 전해볼까 합니다. 잘 귀를 기울이시고 정말 이 성경 안에 얼마나 큰 보석 같은 것들이 담겨 있는지 여러분 마음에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이 처음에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1절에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That is in the beginning. 하나님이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왜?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시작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 둬도 되는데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창세기를 시작하셨어요. 누구의 손을 통해서? 모세의 손을 통해서. 3500년 전에 maybe 호렙산에서 maybe 그의 장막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었을 거예요. 그 하나님의 창조라는 그 창조 속에는 창세기 1장 전체의 말씀을 포함도 하고 있지만은 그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은 우리가 2장을 바라봐야 돼요. 2장. 하나님이 어떻게 천지를 창조하셨는가? 인간과의 관계가 어떤가? 그것을 2장부터 나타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1장 1절에 담긴 숨은 의미예요. 그 하나님께서 이제 아주 모든 것을 조성하세요. 우리가 2장을 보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안에는 생명나무, 선악과, 그리고 강이 흐르고 기쁨의 동산에 강이 흐르고 또 많은 먹기 좋은 열매들이 그 안에 가득 차게 하시고 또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동물들, 짐승들도 함께 이렇게 하셨어요. 그 창조를 하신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한 가지 창조를 하셨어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땅에 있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창조예요.
그 창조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 그 안에 담겨 있어요. 하나님 우리 인간 아담을 처음 만드실 때 그것을 뭘로 만드셨어요? 예, 흙으로 만드셨다 그러죠. 창세기 2장 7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아멘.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이거 원어로 따지면 생혼이에요. 근데 우리 한글 성경이 차라리 잘 번역했어요. 생령이 되니라. 이 의미로 따지면은 생영이 된 거예요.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죠. 예, 땅의 흙. 이 땅의 흙 할 때 이 흙이 우리는 히브리 원어로 아다마라고 그래요. 아다마. 아다마에서 온 단어가 아담이죠. 그죠? 아담은 특별 명사예요. 그죠? 그래서 아담의 이름이죠. 하지만 그 아담이라는 자체는 또 모든 보통 명사의 사람을 뜻하기도 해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땅의 흙으로 할 때 이 흙은 아다마라고 쓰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 성경에. 뭐라고 쓰고 있냐면은 아파르라고 쓰고 있어요. 아파르. 그게 뭐냐면은 먼지예요. 먼지. 먼지. 티끌. 우리는 먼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티끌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이렇게 티끌, 먼지 같은 존재를 사람으로 만드신 거예요. 그 만드신 것뿐만 아니라 어느 생물에게도 주시지 아니한 하나님의 생기를 그 안에 후 불어넣어 주셨어요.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먼지 같은 존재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 안에 하나님께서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창조가 바로 1절의 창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구속사적으로. 그 창조가 있은 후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죠. 그 기쁨 중에 딱 한 가지만 아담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담아, 내가 너를 지었어. 모든 걸 창조했어. 한 가지만 나하고 약속해. 내가 하나님이고 너는 피조물이야. 한 가지만. 그 약속으로 우리 계약을 이 선악과로 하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직 한 가지. 그것만 하나님이 원하셨어요. 근데 비극이 일어났죠.
우리와 같은 아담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예요, 우리. 우리와 같은 심성을 가진 아담은 하나님을 거역했어요. 누구의 말을 따라서? 뱀. 우리가 계시록에 보면 옛뱀, 용, 마귀라고 되어 있죠. 그죠? 그의 말을 따라가. 그래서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먹고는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로 어떻게 됐어요? 사망이 그에게 이르게 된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누구를 따라가고 계세요? 세상을 따라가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계세요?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에 아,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지 하는 마음으로 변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배반했어요. 그렇게 죽음을 당했어요. 그것을 오늘 본문 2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창세기 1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이 전반부 먼저를 볼게요. 전반부 먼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하나님의 창조하시는 곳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음이 있었는데 이것은 영적 의미에서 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아담은 어떠한 상태가 됐어요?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그를 완전히 지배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타락한 인간의 모습을 예레미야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레미야서 4장 22절, 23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오늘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대비하고 계세요. 하나님에게 악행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모른다는 이 백성에게 혼돈하고 공허하며 빛이 없는 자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망가지고 이렇게 하나님과 끊어지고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 있는 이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고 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은 그 후반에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이 타락한 이 백성의 그 모든 모습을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거기에 운행하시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 흑암, 혼돈, 공허, 인간의 내면에 있는 이 모든 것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수면 위에 운행하셨느니라 하고 하신 말씀에서 운행하시니라는 무슨 뜻이냐면은 히브리 원어로 머라헤페드라는 말씀이에요. 머라헤페드. 내가 이전에 다른 교회에서 이 머라헤페드의 사랑으로 설교한 적이 있어요. 이 하나님의 머라헤페드의 사랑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이 창조의 역사는 이 창세기에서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도 모든 사람, 세상의 모든 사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지금도 그 창조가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영어로는 hovering이라고 하죠. Hovering. 맴돔, 맴돔. 한국말로는 운행하시니라. 근데 히브리 원어로는 머라헤페드. 무슨 뜻이냐면은 주석에 따라 보면은 한 두세 가지의 이렇게 해석이 나와 있어요. 하나는 닭이 알을 품은 것 같은 그러한 모양을 나타내고, 또 하나는 독수리가 그 둥지에 있는 알 위에서 나풀거리면서 알이 깨어나기를 고대하고 바라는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머라헤페드. 하나님은 이렇게 흑암과 흑암의 권세와 그리고 혼돈과 타락에 있는 모든 자들 위해서 기다리고 나풀. 여러분들 다 하나님의 그러한 나풀 되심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게 계시는 거예요. 그분 때문에. 저는 바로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어요. 저 가끔 옛날에 저를 간증하려고 하면 자꾸 눈물이 나오려고 그래요.
제가 옛날에 한 30대 중반에 물론 교회를 이제 다니고는 있었을 때, 그때 작은 비즈니스를 했어요. 먹고 살려고. 그런데 그때 제 몸 상태는 너무 안 좋았어요. 그냥 몸이 병명도 제대로 없는데 정말로 하루하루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았어요. 거기다 공황장애도 있었고 또 우리 아이들은 애기였을 때. 그러니까 이제 비즈니스를 하면서 그 몸을 갖고 하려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네, 그래서 어느 날 그냥 너무나도 큰 정말 스트레스를 받고 제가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밤에 비즈니스 끝나고 이제 카운터 뒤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때 하나님 앞에. 그 전까지는 교회를 왔다 갔다 됐지만은 이렇게 심각하게 아버지 앞에서 무릎을 꿇은 적은 없었어요. 근데 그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내 내면에 비춰주시는 게 있었어요. 그거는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혼돈과 공허와 흑암뿐이었습니다. 저는 거기서 내 인생이 무엇인가, 내 이름은 정교덕이라고 하는데 내 이름을 갖고 있는 나는, 나의 실체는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여쭈었어요. 그날 저는 하나님께 많은 위로를 받고 많이 울면서 그날을 지냈어요. 위로하시는 하나님, 나풀거리시며 나의 회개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어오신 거예요. 그때 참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그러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로마서 5장 8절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 역사하시고 계신다. 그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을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이제 역사를 시작하세요. 구속사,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세요. 창세기 1장 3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할렐루야. 빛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혼돈과 공허, 흑암이 깊은 그곳에 빛을 보내셨어요. 곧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사람으로 보내셨어요.
놀라우신 일을 행하신 겁니다. 오늘 그분의 역사가 우리를 빛으로, 영생으로 이끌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가 요한복음 1장 9절을 보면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죠. 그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실 때, 아니 창조하시기 이전부터 이 빛을 보내시기 위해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 성경의 구약 전체가 이 모럴 헤페드의 사랑이에요. 이 빛을 보내시기 위해서 hovering하고 계세요. 운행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우리가 신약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보면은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그 빛을 어디에다 비추고 계세요? 어디에다? 이런 빛이에요? 집에 가면 켜는 전등 빛이에요? 아니죠. 네. 권사님. <laughs> 네. 우리 각 사람의 마음에 비추고 계신 거예요. 각 사람의 마음. 여러분들 마음에 무엇이 있습니까? 돈, 명예, <laughs> 어디 재밌게 놀아야지? 아니죠. 여러분들 마음에 빛이 있죠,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있어요. 고린도후서 4장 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어디에? 우리 마음에 비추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예수를 믿는 자마다 우리 안에는 빛이 있어요. 빛. 빛. 오늘 제가 찬양을 하려고 앞에 딱 섰는데 눈이 부셔갖고 어? 저기 뒤에 저거 보면서 불러야 되는데 힘들었어요. <laughs> 얼마나 빛이 많이 비치는지. 여러분들은 빛을 가진 자들이에요. 이 빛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빛을 가진 사람들은 변하고 성장해야 돼요. 변하고 성장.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되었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죠.
우리가 에베소서 5장 13절을 보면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죠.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이 다 빛이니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 안에 빛이 들어왔잖아요. 우리 안에 빛이 들어오니까 그 빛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비추는 거예요. 저는 너무나도 많은 비침을 받았어요. 그전에는 술도 하고 담배도 하고 노름도 하고 늘 비디오에 막 같은 거 보고 또 유튜브에 빠져있고, 그때는 유튜브가 없었나? <laughs> 하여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 빛이 들어오니까 하나하나씩 드러나는 거예요. 책망받는 거예요. 드러내 책망받으니까 아유 하나님, 내가 이거 끊겠습니다. 내가 이거 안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니까 하나씩 하나씩 날아가요. 빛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시죠? <laughs> 우리 안에는 빛이 있어요. 이 빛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키죠. 그래서 이 빛을 가진 우리는 그냥 어디에 숨어 있는 빛이 아니고 세상에 드러나 있는 빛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14절을 보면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 여러분들 때문에, 예? 여러분들 때문에 세상에 있는 사람들 안에 있는 모든 죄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마태복음 5장 또 16절을 보면은 함께 또 읽어보죠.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 우리로 인하여 세상이 드러나. 우리는 그들 앞에 가서 우리의 모든 행위가 하나님을 증거하는 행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빛을 가진 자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빛을 가진 자들이에요. 빛을 가진 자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빛을 가진 자들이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계시록 3장 20절에 응? 내가 문 앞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을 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럼 내가 들어가서 너희와 함께 먹겠다, 마시겠다. 그런 말씀이 있죠. 여러분들은 다 대문 열어주셨죠, 하나님한테. 그죠? 그래서 빛이 들어오셨잖아요. 근데 지금 뭐가 문제예요? 뭐가 우리가 빛을 발하지 못하는 문제예요? 문 열어들어서 거실까지 하나님이 들어오셨는데 방 안에 다 들어가서 문 닫고 있어요.
방 안에 뭐가 있는지 한 7개, 8개, 10개 방이 다 있어갖고 그 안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문 열어라, 문 열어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 안에 보면 대부분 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빛을 발하지 못해요. 빛을 발하지 못해요. 문을 열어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을 때는 그 안에 있는 모든 족속을 몰아내라고 주신 거예요. 그들과 함께 살라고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은 가나안 땅이에요. 이 가나안 땅을 우리가 다 청소해야 돼요. 우리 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우리가 이사야서 60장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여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과 저가 이 빛을 가진 자로 정말 새로워지고 온전해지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우리가 한 번에 바뀔 수는 없어요. 저도 정말로 많은, 어떻게 보면은 누구보다도 천천히 변해온 사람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 안에 너무나도 습관적인 죄들이 많았기 때문에. 하지만 아직도 변해 가야 될 것들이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그 변해가는 과정 속에서도 우리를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내야 돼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못한다면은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겠어요? 우리가 생판 모르는 데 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거는 괜찮아요. 그 사람들이 나를 모르니까. 하지만 내 직장이나 내 가족이나, 그렇죠? 그리고 또 교회도 마찬가지. 이 교회도 하나님을 아직 못 만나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데서 우리가 서로 희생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좋은 말로 하고 우리의 죄성을 죽이면서 같이 화합한다면은 이 안에 하나님 믿지 말라 그래도 그 빛을 보고 믿게 돼 있어요. 직장에 가서도 내가 하나 더 사다 주고 좋은 말 하나 더 해주고 격려해주고 이런 사람이 될 때 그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우리 2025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그리고 저 이 교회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우리가 먼지 같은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정말 놀라우신 그 영을 가진 자로서 함께 전진해 나가는 2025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